나는 틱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내를 쳐다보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불편해요. 그럼 내 주변 사람들 좀 더 공부시키려고 지금 나한테 틱이 왔는데 내가 공부가 잘 안 되고 있으면요, 내가 헤매고 있으면 틱이 계속해서 머물고 있는 중이라. 근데 내가 딱 쳐다보면서 당장 당신을 갖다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건 없지만은 내가 나중에 당신이 왜 이렇게 어려졌는지 내 공부가 되고 있으면 내 공부가 된 만큼 정확하게 그 에너지를 내가 줄 수 있거든. 그럼 주면은 내 아내를 갖다 내가 정확하게 이해시킬 수 있는 힘이 나온다는 거죠. 이때 이해시켰을 때 틱이 스스로 어떻게 돼? 낫게끔 돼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지금 틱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이들 틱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데 내 아이가 지금 틱이 있을 때 누구를 지금 공부시키는 거예요? 정확하게 상대성의 원리 때문에 내 부모님을 전부 다 공부를 다 시키는 거야. 근데 부모님이 전부 다 내 멋대로 살고 내 방식대로 살고 자식한테 짜증내고 이 사회 누구한테 짜증내고 살면요, 얘는 틱이 절대로 안 나와요. 평생 가요. 죽을 때까지. 근데 멘토를 만나서 인성교육을 받아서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고 내가 바르게 살아가는 길을 내가 잡아간다면요, 그게 바로 인성교육 아니에요? 그러면 내 앞에 있는 자식을 바르게 대하고 사람을 바르게 대하면요, 자식을 바르게 대하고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데 내 자식이 틱이 남아있을 거예요? 없어요. 자리 싹 걷어가요. 그 신 하나 빼보면 되거든. 그러면 결국에는 멘토님 말씀하시기에 신병이 많아요. 의사들이 하는 거 전부 다 30%가 좀 맞고 나머지 7, 80% 전부 다 오진이에요. 그 바로 뭐냐면 신이 다 와 있다. 왜 와 있냐면 이 대한민국 전부 다 공부를 다 시켜주는 신들의 교육자이기 때문에 내 자식을 공부시키든 우리 부모님을 공부시키든 아니 우리 가족 전체를 공부시키든 아니 크게는 뭐냐 이 사회를 전부 다 공부시키든 간에 누구를 다 공부를 다 시켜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상대성의 원리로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을 갖다 전부 다 아프게 만든다. 이게 다 신병이 다 온 거예요. 이 신병이 왔을 때 바르게만 간다 그러면 이 신을 갖다 하나 딱 제거해 주면요, 갑자기 몸이 딱 나아요. 허리 아픈 사람이 허리 딱 나아. 아, 평소에 내가 비염을 하고 있었는데 비염이 싹 나요. 왜? 신 하나 제거해 주면 되거든. 신이 와서 그런 거니까. 어떤 사람 굉장히 어떻게 돼? 통풍 때문에 힘들어요. 그것도 신이 와 같이. 그러면은 신 하나 딱 제거해 주면 되는 거예요. 고혈압 당뇨도 마찬가지예요. 그거 딱 제거해 주면요, 확장성을 안 주기 때문에 더 이상 발복을 안 하게끔 돼 있어요. 대한민국에 우리 아이들이 지금 틱장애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럼 100% 누구를 공부시키는 거예요? 우리 가족 전체를 전부 다 공부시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을 공부시키든 우리 할머니 아니면 할아버지를 공부시키든 간에 전부 다 공부를 다 시키는데 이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이 틱을 나서려고요. 대한민국에 용하다는 저 대학 교수들은 다 찾아다녀요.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처음에는 틱이 조금 탁탁 틱틱 나타났는데 나중에 되면요, 자꾸 야를 갖다 나서려고 병원에 막 다니면요, 틱이 증세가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강도가 높아져. 신이 발복하는 게 달라져요. 그래서 뭐라냐면 제가 처음에는 틱이 저 정도는 아니었는데 근데 어떤 서울대 병원에 갔다 왔는데 그 교수 만나고 왔는데 자꾸 몇 군데 다니다 보니까 갔다 왔는데도 애가 더 심하네, 틱이.
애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 모르게 좀 겸손해졌어요. 이제 내가 인생을 뭐 잘못 살았나, 왜 그렇지? 스님을 만나보고 교회 목사님을 만나보니까 좀 착하게 살아네. 착하게 살아다 보니까 내가 좀 노력하는 거예요. 뭐라 노력하냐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존중하려고 노력해요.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바르게 대하려고 노력해. 이 사람을 내가 조금 뭐냐면 짜증나던 것도 내가 좀 줄어들었어요. 줄어들면 줄어드는 만큼 자꾸 얘가 틱을 안 나타내요. 참 묘한 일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얘 틱 장애 있는 애가 있잖아요. 우리 가족한테는 틱을 갖다가 엄청나게 증세가 심한데 다른 데 가서 또 틱이 안 나타나. 학교 갔는데 학교 선생님이 뭐라 하냐면 얘가 틱장애 있다. 얘 틱장애 있어요. 몰라요, 또 선생님은. 왜? 학교에서는 안 나타나거든. 그럼 누구 공부시켜요? 공부시켜줄 사람한테만 꼭 틱장애 나타나요. 그래서 누구한테 제일 많이 보여? 우리 가족들한테. 어떨 때 할매 할배도 보여요. 왜 할매 할배가 인생을 지금 잘못 살고 있으니까 바르게 살아라고 자꾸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뭐라냐면, 아, 요 손자 새끼 요거만 지금 내가 틱장애만 없으면 내가 살맛 나는데, 그런데 살맛 나니까 살맛 안 나게 만들어준 게 자연이에요. 공부하라고 이렇게. 묘하다니까요. 다른 데 가서 틱장애 안 나타나. 짜증도 안 내고 우리 자식이 바르게 딱 생각해요. 근데 희한하게 우리 집에 딱 왔으면, 아, 학교 다녀왔습니다. 딱 가방 던지는 순간 벌써 이제 틱장애 막 나타나는 거야. 그럼 누구 공부시키는 거예요? 우리 가족 전체 다 공부시키는 거예요. 치매도 똑같은 거예요. 옛날 그랬잖아요. 치매, 그죠? 치매도 전부 다 우리 전부 다 가족 전체 공부를 다 시키는데 다른 데 가서 치매 잘 안 나타나고 정신이 멀쩡할 때가 많아요. 그 사람 공부시킬 일이 아니거든. 그 이 관리하는 사람이 왔는데 뭐라냐면, 저 어머니는 별로 틱장애, 치매 그렇게 심하지 않다거든. 근데 가족들 뭐라 그래? 무슨 소리 하냐고. 틱이, 장애가 얼마나 심한데, 저기 지금 치매가. 내 공부시켜줄 사람한테만 딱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 요양보호사가 이 사람이 공부를 해야 될 사람이다. 그럼 어떻게 돼? 이 사람한테도 엄청나게 그 치매나 이런 게 뭐 나타나는 거예요. 왜? 니도 공부해야 되거든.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 담당한 사람들이 중증 환자 아닌 거 아니야. 왜? 네가 그리 고집세거든. 그럼 니도 다음에 이렇게 된다는 걸 정확하게 자연이 보여주는데 자연이 안 보여주고 니를 갖다 이렇게 만드는 법은 없어요. 희한하게 내가 이제 다 내 인생 진짜 잘못 살았다. 근데 마지막 할 게 없으면요, 경비 이제 만들려고 어디로 가냐면 요양보호사 가거든. 이때 갔을 때 뭐냐면 최고 아픈 사람들 다 만나요. 왜? 나중에 나도 이렇게 될 거니까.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살면은 니도 나중에 이렇게 된다라고 정확하게 가르쳐줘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 나중에 되면 이렇게 돼. 정확하게. 최고 중증 환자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 공부시키려고 갔는데 지는 그걸 모르고 뭐냐면 자꾸 돈만 보고 있어요. 한 10년도 또 그러고 있으면요, 내 몸이 엄청나게 나중에 어려워지지. 틱장애들 많아요. 아직까지 대한민국의 어린아이들 틱장애 엄청나게 많아. 이 가족 전체를 공부시키려고 엄청나게 간다니까. 그죠? 그럼 모든 병은 지금 누가 만들어낸 거예요? 자연이에요. 신과 신들이 전부 다 만들어낸 환경이기 때문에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공부시켜 줄 일이 없으면 우리 가족 중에 절대 아픈 사람이 안 나타나요. 알레르기? 그냥 나아요. 없어요. 평생 뭐 한약 약 먹고 뭐 대한민국 용하다는 데 가서 알레르기 막 처방받으면 잠시는 싹 줄어드는 것 같아도 좀 지나면 또 재발하고 또 재발하고. 그래서 알레르기 평생 한다는데요. 피부병도 평생 하잖아. 이 피부병 희한하다거든. 평생 하거든. 하나님이 또 해놔놨거든 이거. 바이러스 하나 딱 넣으면요. 바이러스 넣으면 바이러스 들어왔는데 이 희한한 바이러스 들어와가 이 사람 몸 이상하거든 이거. 이거는 뭐 15분 1일에서 이런데 이거 하나님 그 바이러스 하나 딱 넣으면 돼요 이거. 치료 안 돼 이거. 이 집안 전체를 다 공부시키기 위해서 만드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람들이 실감 안 할 것 같아서 인간이 바로 뭐냐면 내 육신과 내 영혼이 결합된 게 바로 인간이에요. 영혼은 바로 뭐냐면 내 자신, 신이란 말하고 이 전부 다 독립된 신들이고 육신은 전부 다 뭐냐면 이 우주 통틀어서 모든 물질 에너지를 전부 다 하나님의 에너지에 내 육신이 세포 오장육부까지 세포 바이러스까지 전부 다 살아있는 물질은 전부 다 뭐냐면 하나님이 전부 다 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부 다 나사줄 수도 있고 몸을 아프게 만들 수도 있고 얼마든지 전부 다 되게 돼 변신술을 쓸 수 있는 게 바로 내 육신이에요. 왜? 육신은 전부 다 하나님 거거든. 이해되죠? 변화무쌍한 거예요, 이거는. 근데 내가 내 영혼을 신뢰 갖춰 사람을 잘 대하고 이 사회를 갖다 이롭게 하되 내가 뭔가 덕되는 인생을 살고 있으면요, 하나님 내 육신을 관리할까요? 관리 안 할까요? 스스로 관리해요. 근데 우리는 사람들 육신에 대해서 아직까지 연구를 그렇게 깊이를 안 했어요. 육신은 육신이지 뭐 껍데기지 뭐 이게 내 자신일 수도 있는 거야. 내 자신을 멋지게 가고서 내 인생을 멋지게 산다는데 네 인생을 멋지게 산다고 얘기해놓고 네 인생을 멋지게 살라 그러면 네가 먹어야 될 지식을 먹어야 돼. 누가? 영혼이. 영혼이 내 자신이거든. 근데 내 인생을 멋지게 산다니까 지금 누구 인생을 멋지게 사냐면 아버지 육신을 가지고 멋지게 산다 그래. 잘 꾸미고 수술 잘하고 머리 잘 꾸미고 이렇게 이거는 사람을 나를 좋아하게끔 만드는 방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육신의 근본적인 목적은 바로 뭐냐면 내 영혼의 지식을 담아서 성장 발전할 수 있고 진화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바로 육신이에요. 육신이 없으면 절대 지식을 담을 수도 없고 지식을 생산할 수도 없는 거거든. 육신의 최고 근본 목적은 바로 뭐냐면 내 영혼이 전부 다 성장 발전하도록 지식을 담으라고 전부 다 만드는 게 육신이에요. 근데 전부 다 동물 마냥 그냥 돈 벌어서 먹고 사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내가 동물적 인생을 내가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육신을 갖다 정확하게 다 알아야 돼요. 육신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물질 에너지다. 내가 이 말을 수십 번 내가 수천 번 해놨는데 사람들이 그 깊이가 들어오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내가 좀 풀어놨는데 네가 몸이 아프게 할 수도 있고 몸을 다칠 수도 있고 알레르기든 뭐 다른 병도 전부 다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자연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다. 왜? 이 몸 자체가, 몸뚱이 자체가 바로 누구냐면 전부 다 하나님이 전부 다 변화된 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전부 다 변화무쌍하게 변할 수 있다. 그럼 비는 누구 거예요? 하나님이에요. 요새 태풍 많이 불때 태풍 누가 지금 불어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땅 지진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쫙 갈라지게 만들어요. 저 메마른 것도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전부 다 그 지역을 전부 다 공부시키고 전부 다 이 5대양 6대 전부 다 공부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떤 나라에서 태풍으로, 어떤 나라에서는 홍수로, 어떤 나라에서 가뭄으로, 어떤 나라에서 전부 다 분쟁으로 엄청나게 공부시키는데 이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지구촌 전체가 신들의 교육장이기 때문에 신들 전부 다 공부시키려고 전부 다 일어나는 환경이에요. 근데 우리는 전부 다 몰라. 비도 모르고 구름도 모르고 태풍도 모르고 지진도 모르고 분쟁이 왜 일어나는지, 왜 전부 다 이렇게 우르르 싸우는지 그 이유를 전부 다 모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전부 다 모든 것은 뭐냐면 자연이 전부 다 우리 전부 다 인간들 전부 다 공부시키려고 전부 다 만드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내 몸이 아픈 것도 뭐 하는 거예요? 공부시키는 거예요. 분쟁이 일어나는 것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분쟁이 일어났잖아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지구촌을 전부 다 공부시키는 거예요. 태풍이 어느 지역에 또 강타를 했어요. 일본을 강타했어. 중국을 강타했어. 부동산이 지금 중국을 강타했어요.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중국 자체와 전부 다 전 세계를 전부 다 이걸 통해서 전부 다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자연은 뭐냐면 우리 인간들 전부 다 자식들을 전부 다 공부시키는 것 말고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환경을 전부 다 다 만들어내는 거야. 근데 내가 멘토를 만나서 인성교육을 열심히 하고 있다. 바르게 공부해서 사회를 바르게 대하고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공부가 딱 돼 있으면요, 내 몸이 아플까요? 내가 물어보고 싶어. 절대 네가 몸이 아파서 자빠지는 일은 없어요. 왜? 자연이 스스로 보호한다. 근데 우리는 알레르기 하나도 피부병 하나도 전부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공부를 시키려고 조금 조금씩 전부 다 발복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럼 피부병 누가 없앨 수 있어요? 하나님. 그럼 비염 누가 없앨 수 있어요? 하나님. 모든 게 전부 다 신과 신들의 작업인 거죠. 그래서 신들을 갖다 우리는 뭐라 돼? 전부 다 대신이라죠. 대신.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신들. 큰 신이 아니고. 그럼 하나님 명을 내려가지고 어떻게 좀 해라. 하면 뭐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명령에서 걷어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걷어들이면 몸도 가뿐하지. 이해되나요? 우리는 전부 다 신들과 신들에 같이 살고 있어요. 왜? 우리 자체가 전부 다 신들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요? 전부 다 별개로 생각하다고. 그러니까 전부 다 아픈 이유가 때문에 뭐랬어요? 내가 내 자신 신을 모르고 전부 다 신을 배제하고 인생을 살다 보니까 내 인생이 즐거운 인생을 살 수가 없다. 엄청나게 깝깝하고 미치고 환장한다. 왜? 내 육신이 내인 줄 알거든. 그럼 너는 엄청나게 사는 게 힘들어지는 거야. 왜? 내 인생을 못 살거든요. 하나님의 인생을 살거든. 하나님의 인생을 살라고 육신을 만들어놨을까요? 이 지구를 만들고 좀 더 은하계를 만들어놨을까? 아니거든. 내 인생을 살라고. 우리 자식들이 어떻게 돼? 육신이 있어야지만 지식의 질량을 팽창시킬 수 있다 보니까 네 영혼이 성장 발전하라고 전부 다 육신을 하나 딱 벗어가 준 거지. 동물 마냥 돈 벌어서 네 잘 먹고 잘 살라고 음식 맛난 거 파스타 먹으라고 네 육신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니까. 수억 년 동안에 저 어떻게 수십억 년 동안에 저 은하계를 만들어 놓고 전부 다 이 신들의 교육자 지구, 이 쪼매난 지구 하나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전부 다 진화 발전했는데 왜 진화 발전한 거예요?
네 영혼이 성장 발전해야 되니까. 네 공부를 시키려고 지금 아버지가 해놓은 거지. 네 육신 잘 먹고 잘 살아봐야 누구 좋은 걸 시키는 거예요? 아버지 좋은 일 시키는 거야. 근데 우리는 전부 다 이제 30% 마지막 일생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제 육신을 다 하고 가면 전부 다 천상의 천신이 될 거거든. 천신이 되려면 내가 천배의 힘을 써야 되는데 천배의 힘을 쓰려고 하면 어떻게 돼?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만 거기서 천배의 힘을 쓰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짜증내고 왔으면 내가 어떻게 돼? 천배의 힘, 짜증을 천배를 내야. 내가 불평불만하고 왔잖아요. 그죠? 그럼 나는 천신이 분명히 가서 마지막 일생을 받아왔기 때문에 천신이 됐는데 나는 뭐 하는 거예요? 불평불만한 게 천배의 확장성을 띠네. 그럼 이 사람 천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죠. 내 영혼의 신앙을 줘서 내가 사람들한테 존중받고 존경받고 내가 아주 어떻게 아름다운 인생을 내가 살다 갔을 때 내가 천사에 가더라도 어떻게 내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거지. 내가 아무리 마지막 인생을 받아도 내가 불평불만하다 내 인생을 마감하고 짜증내다 내 인생을 마감했으면요. 니는 천신이 되더라도 거기 가서도 짜증낸다니까. 지구촌이 되고 저 인간 왜 저런데라면서 도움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전부 다 육신을 보고 천신이 됐을 때, 신이 됐을 때 천배 확장성을 띠려고 전부 다 내가 인성을 갖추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내 자신이 누군지 모르고 전부 다 하나님 육신에다가 전부 다 어떻게 돼? 그렇게 치장을 잘한다, 메이크업을 잘한다, 명품을 걸친다. 이게 나한테 도움 될까요? 이거는 사람들이 나를 갖다 좋아하고 믿고 따르니까 말하고 잘 포장을 지금 하는 거지. 그 포장 속에 있는 네 영혼, 네 자신이 있다. 이거. 네 영혼 자신이 질량이 좋으면요. 이 질량이 모든 우주에 있는 물질 에너지 부분을 다 끌어당기기 때문에 네 주위에는 돈도 많고 사람도 많고 환경이 엄청나게 좋아지게끔 돼 있는 거죠. 근데 껍데기를 잘 가꾸면 나중에 사람들이 껍데기 벗겨 안 벗겨요? 벗겨요. 왜? 하나님 좀 더 사자를 딱 보내거든. 껍데기 싹 벗겨버려요. 사기꾼을 보내가지고 네가 가진 돈, 집, 뭐 자동차 뭐 싹 껍데기 다 벗겨버리죠. 왜? 네 내면을 안 갖췄다 이가. 그럼 싹 걷어버려요. 그죠? 그래서 외면은 껍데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연이 걷어가요. 근데 걷어갈 때 누굴 보내는 거예요? 하나님 전부 다 사자를 다 보내는 거예요. 그렇지 않던가요? 집이 두 채다. 네 집 두 채 갈 자신 질량 갖췄나? 내면을 딱 테스트했는데 없어. 그러면 딱 걷어가요. 그래도 한 채 정도는 남겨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공부해야 되니까. 집 한 채 내는데 집이 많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요, 내가 100억대 정도 가지고 있다. 100억 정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사자 정확히 보내요. 이 100억을 전부 다 백성이 피하담인데 이걸 네가 전부 다 관리할 수 있는 그 내면의 신랑을 갖추고 있냐? 딱 물어봤을 때요. 이 면접이 통과 못하면 100억 그냥 순식간에 싹 걷어가요. 걷어가는 거 하루아침 아니던가요? 자고 올라 보니까 돈이 없어. 100억이. 사기당했네. 근데 내 내면의 질량은 하나님 걷어갈 수 있나요? 이건 비물질 에너지에서 누구도 천하 누구도 이거는 걷어갈 수가 없어. 이건 내 거라. 내가 노력해서 이룬 내 영혼의 질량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신들이 가지는 최고 힘, 내공이라는 거죠.
내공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내 앞에 있는 상대를 바르게 됐을 때, 이 상대를 위해서 내가 살았을 때 내 영혼의 내공은 스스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지식을 많이 갖추더라도 내가 상대를 위해서 노력해 살지 않으면요, 절대 내공이 안 만들어져. 내 영혼이 맑아지지도 않고 가벼워지지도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럼 지식을 많이 갖췄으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사회와 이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널리 사람을 갖다 이렇게 살면요, 정확하게 내 영혼이 맑아지고 내 영혼의 질량도 채우고, 이게 바로 뭐냐 하면 내 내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전부 다 지식을 많이 갖추면 내 내공 신랑이 꽉 찬다고 뭔가 잘못 알고 있는데, 내공이 차는 게 아니고 지식이 차죠. 지식이. 내 식만 계속 차다가 내공이 만들어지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이 사회를 전부 다 덕대기해서 살아야 돼요. 이 사람한테 내 짜증내고 성내면 안 되는 거죠. 그럼 내 내공이 맑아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식을 많이 갖춘 지식은 엄청나게 많은데 내 내공의 식량을 채운 사람은 많이 없어요. 왜? 내 내공을 채우려고 하면 내 앞에 있는 상대를 위해서 살아야 돼. 오직 너만을 위해서 내가 노력해서 살아야 돼. 혼신을 다해야 돼. 그럼 내 영혼은 내공은 스스로 차고요. 내 영혼은 전부 다 맑고 가볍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전부 다 천신들이라는 거예요.